응치다. 아, 냄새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진짜 냄새 너무 좋아.
その黄色いのが似合うの。
そうそうそう。
どう
아하하하.
指半分になっちゃったやつ。うんうん。
사랑이 오랜만에 어제 미용하고 왔습니다. 여기 둑실둑실하게 있던 털들을 다 잘랐더니 쪼꼬미가 됐어요. 써네. 어이 추워, 어이 추워. 털을 잘라갖고 추워. 우뉴뉴뉴. 추워 추워. 한국도 지금 겨울이라면서요, 갑자기. 근데 일본도 그래요. 지금 오늘 기온 13도예요. 어제는 사랑이 미용하고 오늘은 혜주가 미용할 차례라서. 너 납치된 거야. 응? <laughs> 오랜만에 샴푸하러 가는데 아, 너무 추워. 이게 무슨 일이야. 미용실 가는 날입니다. 아, 귀찮다. 9시 49분. 여기서 시작했는데 이만큼 길었어. 하지만 또 이만큼 자르고 올 것이다. 이제 여기서 이렇게 걸리적거리면 귀찮아. 뭔가 나이가 들면서 짧은 머리가 편하더라고. 빨리 마르고 머리 감아도 샴푸도 적게 들고. 머리를 잘랐습니다. 마음에 드는 분. 화장을 지우고 왔습니다. 미용실에서 기가 빨려서 왔기 때문에 기를 충전하도록 할게요. 짠! 안주는 야키토리 계란 하나. <laughs> 슈퍼 야키토리도 먹거든요, 맛있게. 근데 남편은 되게 싫어해요, 슈퍼 야키토리를. 사랑이 간식 줬잖아. 제가 일본 드라마는 진짜 웬만하면 안 보는데 한일 합작으로 만든 거? 라고도 하고 한효주 씨가 나오는 거고 아무튼 그런 거여가지고 뭔가 그냥 흥미가 생겨갖고 보기 시작했는데 보다 보니까 1화, 2화를 봐버린 거예요. 막 시간을 만들어서 볼 정도는 아니고 그냥 오늘 미용실에 앉아있는 김에 그냥 계속 봤는데 로맨틱 어나니머스 만화 같은 내용을 좋아하면 볼만하다. 원래 볼 생각이 없다가 1화, 2화 보는데 그 오그리슌이 몸이 이렇게 좋았다고? 막 옷 갈아입는 장면이 나와요. 되게 많이. 근데 그때마다 약간 살짝살짝 보이는 이 몸이 가슴이 막 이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야. 어, 뭐야, 오그리슌 멋있잖아. 한효주 씨는 일본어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한 것 같더라고요. 약간 그런 건 있었어요. 약간 일본 여배우들이 할 법한 오버된 리액션과 약간 혼자서 막 끼악 막 이러고 약간 이런 거, 한국 드라마에서는 약간 볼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있었다. 요즘에 또 제가 그 화사 씨 나온 거 보고 막 저런 기장의 단발이 저렇게 이쁠 수가 있구나. 역시 화사라서 그런가 보다. 그 화사 씨의 머리 스타일을 보면서 약간 단발 뽐뿌를 받고 있었는데 저도 때마침 잘라서 해소됐다. 약간 나도 화사 단발 막 이렇게. 근데 화사 씨한테 좀 미안하니까 황사 정도로 합시다. 황사.
어제는 미용실, 오늘은 치과. 이틀 연속 외출, 이틀 연속 비옴, 추움. 아마 내일 앓아 누울지도 몰라요. 이틀 연속으로 외출을 해서. 너무 귀찮지만 이 지금 어금니 아픈 거를 한국 가기 전부터 거의 한 달을 지금 참고 있거든요. <laughs> 가야 돼, 인간적으로.
맛있겠다. 삼계탕이에요. 오. 와, 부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이 무슨 요일이고, 아, 댕댕이들 많다. 사실은 급하게 한국에 좀 다시 왔어요. 한 2주 정도의 텀이, 2주도 안 됐구나. 한 10일 정도? 급하게 한국에를 다시 왔고, <laughs> 그리고 내일 다시 갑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는 여기가 다 이렇게 파릇파릇했는데 지금은 또 그새 약간 낙엽이 지려고 하고 있어요. 기쁘고 좋은 일로 왔으면 좋았겠지만 가슴 아픈 일 때문에 온 거기 때문에 아무튼 그랬는데요. <laughs> 저는 커피를 사러 가고 있어요. 집에 돌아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3시가 넘었어요. 3시 5분. 야무지게 메가커피에서 감자빵까지 하나 샀습니다. 삼계탕 먹은 게 아직도 소화가 안 돼갖고 많이 먹기는 했어. 밥까지 말아. 깨알같이 장을 봐왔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그 맡기는 위탁 수화물 그거를 안 들고 그냥 배낭 하나 메고 와갖고 정말 간단한 것만 샀어요. 초코하임을 샀습니다. 뭔가 얄쌍하고 가볍고 부피가 덜 차지하는데 맛있는 과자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요거를 발견했죠. 비켜. 요거를 솔직히 제가 한 박스 사고 싶었는데 이 컵누들인데 마라샹궈 맛으로 나온 게 있거든요. 이게 면이 두부면인 거예요. 지난번에 들어갈 때 이거를 두 개 샀나? 이거 두 개, 로제맛 2개 이렇게 사가서 이거를 먹었는데 헉! 너무 맛있다. 6개 들어간 그 박스 있잖아요. 한 박스. 그거를 2개 사고 싶었는데 귀찮기도 했고, 일단 저희 엄마가 저 라면 먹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 얘기를 살짝 꺼냈다가 야! 이래가지고 이렇게 3개 사면 배낭에 쏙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항상 궁금했던 이거를 사봤어요. 이게 약간 구두 닦기처럼 이렇게 크디큰 칫솔, 이거 일본에서는 안 팔거든요. 인터넷으로는 살 수 있을지 몰라도. 근데 칫솔 뭐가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요거 산 김에 혀 클리너도, 아니 혀 클리너는 일본에는 혀들 잘 안 닦나 봐요. 혀 클리너가 종류가 별로 없어요. 긁어내는 게 제일 효과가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양면형 혀 클리너 이것도 사봤어요. 선크림 19,900원이었어요. 하나에 60ml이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100ml 이하면 괜찮거든요. 이게 하나가 100ml가 넘어가면 못 들고 가는데 이게 너무 촉촉하고, 대신 이거는 뭐 톤 보정 기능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그냥 스킨케어 하는 기분으로 바를 수 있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저거를 일본 아마존에서도 팔거든요. 그래서 가격을 또 체크를 해봤죠. 지금 아마존의 세일에서 하나에 1,800, 이거의 2배인 거죠 가격이. 거기서 하나 살 돈으로 여기서 한국에서 2개 살 수 있다. 이건 쿠팡에서 산 건데, 아 진짜 쿠팡 로켓 배송 진짜 너무 기사님들 너무 사랑합니다. 아마존 프라임도 이렇게 빠르지 않거든요. 전기장판을 샀습니다. 일본에서 쓸 이거를 내일 이렇게 들고 핸디캐리로 들고 갈 거예요. 배낭 하나 메고 그 기내에 들고 가는 짐 하나는까지는 들고 갈 수가 있거든요. 안 되면 추가하고. 일본에서도 전기장판을 팔기는 하는데 뭔가 이상해요. 일본에 계신 분들은 알 거예요. 한국에서 파는 전기장판을, 그런 전기장판을 사려면 조금 종류도 없고 비싸고 마음에 들지도 않고 좀 이상해. 약간 밑에 까는 장판 같은 거는 참 종류가 많고 고를 수 있는 폭이 많은데, 이런 침대 밑에 깔거나 이불 밑에 까는 그런 전기장판은 조금 뭔가 종류가 잘 없고 그 이불 밑에 깔 수 있는 약간 이런 게 잘 없더라고요. 제가 제일 중요했던 거는 전자파 차단? 그 기능이 달린 전기장판이 일본에서는 되게 구하기가 힘들어요. 한국에서는 자연스러운 너무나도 평범한 옵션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일본에는 그런 게 잘 없어요. 이게 제일 좋아. 이게 제일 좋아. 다이소에서 이번 겨울 그 신상 시리즈로 나온 그 붕어빵 시리즈가 있어요. 붕어빵 모양으로 생긴 그 파우치랑 붕어빵이 달린 그 털 슬리퍼랑 붕어빵 모양의 <laughs> 이 손 이렇게 넣고 있는 약간 쿠션 같은 거랑 그런 게 있었는데 그게 너무 귀여워갖고 아 슬리퍼를 진짜 한동안 만지작만지작 하다가 왔거든요. 그리고 이 손 이렇게 넣고 있는 붕어빵 쿠션, 그것도 살만한 가격이긴 했지만 부피가 일단 이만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들고 갈 자신이 없는 거예요. <laughs> 클리오에서 쿠션을 한번 사봤거든요. 이거는 퀼커버 메쉬 블러. 제가 놀랍게도 저는 쿠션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여태까지. 그러니까 뭔가 항상 젖어있는 데를 매일매일 이렇게 터치하면서 쓴다는 거가 너무 찝찝한 기분도 있고, 일단 보라색인 게 마음에 든다. 메가커피에서 사온 감자빵. 아, 품절이면 어떡하지? 막 진짜 막 조마조마하면서 갔는데 감자. 이건 약간 감자빵이라기보다는 감자떡에 가까운 느낌이랄까? 포슬포슬. 되게 웃긴 거는 제가 한국에 올 때마다 여기 턱 근육 있잖아요. 여기 턱에 알이 배긴다는, 많은 음식들을 너무 먹으니까 몰아서 이 근육이 너무 열일을 해가지고 근육통이 생기는 거예요. <laughs> 그게 너무 웃겨. 전 내일 아침 오전 비행기라서 집에서 진짜 엄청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옛날에 일본에서 한창 학교 다니고 이럴 때 제가 이제 20살 때부터 일본에 있었으니까 얼마나 한국에를 왔다 갔다를 많이 했겠어요. 근데 이번처럼 정말 다급하게 비행기 표를 구해서 온 거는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내가 나중에 나이가 먹고 나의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나의 친구 일이 될 수도 있지만 약간 되게 급하게 막 진짜 급하게 한국에 가야 될 일이 생기겠지. 상상하기도 싫고 정말 생각하기도 싫지만 그런 일이 나에게도 있을 텐데, 분명히 나한테도 그런 일이 올 텐데, 그때 정말 갈 수 있는 상황에 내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만 살자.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어요. 집에서 한창 일을 하다가 그 월요일이었나 화요일이었나, 아 월요일이었을 거야. 그 연락을 급하게 받은 거죠. 그 소식을 접하는 순간 그냥 모든 사고가 정지되면서 막 감정이 진짜 약간 소용돌이 치는 느낌? 1시간 전인가에 먹은 밥이 갑자기 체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갖고 막 소화제를 찾아 먹고 갑자기 또 배가 막 아파가지고 <laughs> 화장실 가서 우르르 캉캉 한번 하고 나왔는데 그때부터 속이 계속 안 좋은 거야. 가는 동안에도 약간 그 친구의 마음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니까 아 지하철에서도 막 갑자기 막 눈물이 날 것 같고, 갈 때 일부러 막 센 언니 노래 <laughs> 막 빅뱅 플레이리스트, 뭐 크리스마스 플레이리스트. 일본은 약간 그런 조문할 때 복장이 되게 엄격하잖아요. 일본에 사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결혼식만큼 복장이 정말 조심해야 되거든요. 일단 표는 구했어. 그래, 표도 진짜 우여곡절 끝에 구했는데 다음에 입고 갈 옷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검정색 옷은 많지만 여기 맨날 무슨 캐릭터 그려져 있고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바지는 검정 바지가 그래 그나마 있어서 다행이었는데 윗도리가 없는 거예요. 시계 보니까 아직 옷가게가 하고 있을 시간이어서 근처에 자전거를 타고 막 가가지고 미친 그 매장을 한 1시간 돌았나? 뭔가 적당한 게 없는 거예요. 깜장색 맨투맨 티 같은 걸 구해갖고 그걸 입고 그거를 사서 배낭 하나로 가려면 그래도 배낭이 좀 커야 되잖아요. 근데 검정색 배낭이었으면 좋겠었는데 <laughs> 배낭이 형광주황색이어가지고 일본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나마 한국에선 어느 정도는 자유롭더라고요. 단정하고 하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갖고. 그리고 또 친구니까. 그 일본에서 한국으로 출국을 하던 날이 제 생일이었어요. 딱 마침. 근데 저는 뭐 딱히 평일이기도 하고 일정도 없었고 그냥 집에서 일하고 그냥 저녁에 케이크나 자를까 약간 이런 일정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 생일이라고 또 혹시라도 강아지들과 뭐 같이 갈 수 있는 호텔이라도 1박 잡아가지고 일정을 빼놨었다면 아 진짜 그러지 않았던 게 천만다행이었다. 내가 그 생일이라고 딴 데 어디에 가 있기라도 했었어 봐, 1박으로. 그리고 그 소식을 접했어 봐. 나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마음만 너무 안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무 일정이 없었던 때여갖고 다행이었다 그 생각이 들었고, 저는 평생 이제 잊지 못할 그 날이 생긴 거잖아요. 저는 이제 매해 생일 때마다 그 친구를 기억하고 그 친구 생각을 하고 할 수 있는 날이 하나 더 생겼다. 그 친구 오늘 뭐 하려나 <laughs> 이러면서 그 친구를 기억하고 생각하고 안부 한 번 더 전하게 되는 그런 날이 되어서 결국 감귤도 하나 샀고요. <laughs> 결국 사왔음. 하지만 붕어빵 파우치는 없었어요. 세 군데를 돌았지만. 아, 귀여워, 귀여워. 히히. 요거는 누군가 둘 중에 하나 입히려고 옷을 샀어요. 지금 시간 6시 45분입니다. 공항 버스를 타야 되기 때문에 뜨신 물만 먹고 나왔어요. 지금이 9도인데 생각보다 춥진 않네요. 왜일까? 일본에서 9도는 엄청 춥게 느껴지는데. 갱. 前しかないんだけど。後ろハッピー。 <laughs>
안녕하기 합니다. 합니다. 한지 합니다. 한 여자가 합니다. 미나양그 합니다.
じゃあ、願い事。